자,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종목 하이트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종목은 하이트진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하이트진로를 제가 꾸준하게 지켜보고 있었고요. 당시에도 이제 굉장히 매수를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계속 기다렸습니다. 자, 하이트진로는 월봉 차트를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를 보시면은, 자, 이 녀석이 이제 47,000원. 자, 최고점이죠. 월봉상에서도 보면은 가장 높은 최고점을 2020년 6월에 터치를 했죠. 여기서 이제 최고점을 찍고 밑으로 쭉 떨어집니다. 지금 고점에서부터 자, 저점까지의 하락폭이 무려 60% 정도 주가가 좀 하락을 한 상황이고요. 고점 대비해서 저점까지 하락폭이 많이 내려왔죠. 그리고 이 종목의 최저점, 자, 가장 낮은 저점이 15,200원, 2018년에 15,200원을 찍었을 당시에 가장 낮은 자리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죠. 지금 현재 20,600원인데요. 고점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는 좋은 종목을 매수의 기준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월봉상에서 보시면은, 자, 과거에 이 녀석이 이제 2만원대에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을 보여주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자, 당시에 차트를 보시면 2만원에서 자, 27,000원 가량의 자리를 박스권을 그리면서 주가가 밑으로 빠지면 반등이 나왔고요. 다시 한번 내려오면 이 자리에서 반등을 보여주면서 수차례 자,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과거에 이런 행태의 흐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주가의 횡보도 이렇게 박스권의 형태를 움직여 가면서 저점 부근은 2만원 초반대의 저점을 다지고, 자, 위에 단기적인 고점은 27,000원대의 고점을 다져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자, 합리적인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최근에 얘가 이제 주가가 많이 바닥을 찍었을 때의 자리가 대략 한 18,900원 정도 나오거든요. 대략 한 19,000원 정도. 여기가 이제 최저점인데, 주봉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하락을 할 때 어느 정도의 패턴이 있잖아요. 주가가 하락폭을 꾸준하게 이어가면서 이렇게 저점이 낮아집니다. 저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진다는 소리는 주가의 바닥이 어디인지 모르고 꾸준하게 하락을 한다는 신호를 볼 수 있는데요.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는 18,000원의 저점을 찍고 주가가 단기적인 반등을 이렇게 보였어요. 하지만 얘가 최근에 나왔던 뉴스를 보게 되면은 자, 실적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자, 1월 달에 나왔던 뉴스를 찾아보면은 자, 원료값 상승하고 얘네 이제 마케팅 비용, 특히 이제 이런 음료 광고를 쓰기 위해서는 맥주 광고를 쓰기 위해서는 연예인들을 많이 쓰잖아요. 얘네가 지금 맥주 쪽에 힘을 싣고 있는 것이 테라하고 켈리거든요. 그래서 뭐 공유라든지 손석구라든지 이렇게 고액 비싼 연예인들을 사용을 해서 마케팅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감소를 해서 손익비가 안 좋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어서 주가가 반등폭이 나왔다가도 실적에 대한 이슈 때문에 많이 밑으로 미끄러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재무 추이를 한번 보시면은 연간 실적 2022년 기준으로 봤을 때 매출액 2조 4천, 영업이익이 대략 한 1,900억 정도, 영업이익률이 7.6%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2023년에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전년도 동기 대비해가지고 분기별로 봤을 때 다 손실을 내는 이런 상태를 봤기 때문에 손익비가 안 좋아서 주가가 그에 따른 영향을 충분히 받지 않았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2023년에는 실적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27,000원에서부터 18,000원까지 거의 주당 10,000원 정도 주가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의 하락은 많이 반영이 된 것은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일봉 차트를 보던 주봉 차트를 보던 간에 이제 이 주가 위로 이렇게 이평선들이 깔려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주가가 상승할 때는 이제 이런 이평선들이 단기적인 저항 자리로 나올 것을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최저점이 20,300원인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밑꼬리를 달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하이트진로가 거래량이 크게 빵 터지면서 주가의 상승 신호탄을 쐈던 데가 여기거든요. 그리고 직전에 요 자리에서 주가의 신호탄을 쐈어요. 바닥을 찍고 상승하면서 조정을 주고 횡보하다가 2차 슈팅을 냈습니다. 그리고 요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물대 차익을 실현하고 다시 한번 이렇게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하이트진로를 내가 단타로 들어간다면 자, 두 가지의 코스를 잡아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주가가 상승했었을 때의 여기 2만원 초반, 자, 여기 구간에서 내가 하이트진로를 잡아본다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하락했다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최소한 21,500원짜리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나오지 않을까. 자, 그리고 혹시라도 여기 2만원짜리를 이탈하고 내려간다면은, 자, 여기 18,000원 인근, 자, 여기 자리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이 분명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최저점에서 싸게 매수를 해야겠다라는 판단이 있으면 대략 한 19,000원 인근에서 매입을 하면 되는데, 또 모르잖아요. 앞으로의 주가의 흐름이 여기서 쭉 떨어지면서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오늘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이 이렇게 나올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자, 요거는 개인 투자자마다 성향이 좀 다르겠지만 내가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한다, 요런 관점으로 보면, 자, 여기서 1차 매수하고 19,000원짜리에서 2차 매수해서 2분할로 매수를 한다면 대략 한 평단가가 19,700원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요런 정도의 평단가를 갖추고 있다면 저는 하이트진로를 조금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더라도 무리한 베팅이 아니지 않을까. 그래서 대략 한 19,700원에서 21,500원짜리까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겠다라고 판단을 하면, 자, 하이트진로는 내가 매수를 해서 먹을 수 있는 구간은 딱 요만큼의 구간이 먹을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만원대에 사가지고 막바로 주가가 이제 이렇게 올라간다면 바로 21,500원에 매도해서, 자, 요때의 기대 수익률을 따져보면은 대략 한 6% 정도의 기대 수익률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매도하고 나오고, 혹시라도 밑으로 한번 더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밑으로 떨어진다면 여기 밑에서 추가 매수해서 이렇게 판다라고 하면은 대략 한 7% 정도의 기대 수익률이 나오니까 그렇게 저는 한번 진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최저가가 20,300원이거든요. 자, 분봉 차트를 보시면 어느 정도 이제 우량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15분봉 차트를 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15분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자, 하이트진로의 전형적인 지지라인을 한눈에 바라볼 수가 있죠. 자, 20,400원, 자, 요 부분에서 주가가 조정 주고 튀어 올랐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주가를 뛰어 오르고 조정 주고 이렇게 올랐잖아요. 자, 누가 보더라도 한눈에 보이는 자, 요 구간이 자, 하이트진로의 조정을 받으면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고요. 자, 분차트와 일봉 차트가 거의 유사하죠. 자, 19,000원에서 2차 매수를 해서 밑으로 떨어진다면 추가 매입을 해가지고 가져간다면 하이트진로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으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얘네 재무제표에서 비율을 좀 살펴본다면, 자, 당좌 비율과 유동 비율을 볼 수 있는데, 자, 당좌 비율과 유동 비율이 조금 낮아요. 그동안에도 얘네가 100%를 계속 유지를 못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약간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 이 음료 쪽, 이제 술을 판매하는 그런 업종이기 때문에 이 업종마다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채 비율과 유동 비율, 당좌 비율을 약간 고려해 봤을 때 얘를 무조건적인 맹신적으로 장기 투자를 해서 가져가기보다는 어느 정도 내가 시세가 나오면서 일단 실적 발표도 끝났고, 지금 이제 2월 달이니까요. 아마도 내년 6월, 7월까지는 어느 정도 큰 이슈가 크게 발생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3개월 정도를 내가 스윙으로 가져간다. 그런 개념으로 여기서 이렇게 반등 나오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등 나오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염두를 하면서 하이트진로를 접근한다면 좋은 투자 방법으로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하이트진로 매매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가는 바닥을 찍었습니다. 19,000원에 바닥을 찍었고, 자, 바닥을 찍은 이후에 일시적으로 반등이 대략 한 25% 정도 반등이 나왔거든요. 자, 반등폭을 보여준 이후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다만 일봉상에서 아쉬운 점은, 자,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주가가 밑으로 질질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는 여기 2만원 초반대를 지지를 해줄 것이냐, 자, 지지를 해주지 못하고 주가가 밑으로 깨지면서 내려갈 것이냐의 문제거든요. 여기 자리를 깨고 내려간다면 아마도 직전에 저점 자리였던 여기 19,000원 인근에서 매수하는 것이 합리적인데, 자, 분할 매수로 접근한다면 2만원 밑에서부터 분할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나는 안 사도 괜찮으니까 최대한 저점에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직전 저점 자리였던 19,000원 밑에서 자, 여기에 지지라인을 생각해서 매수한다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주가 떨어지면 자, 요런 구간에 매수하는 타점으로 잡아본다면 주가 반등 나올 때 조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23,000원, 자, 단타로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22,000원 인근에서 매도한다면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으로 하이트진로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살펴보신다면 어떨까요? 자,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